대한민국 국가수반의 상징인 봉황기가 오늘 밤 십이 시를 기해 용산 대통령실에서 내려지고 청와대에 게양됩니다. 지난 정부의 용산 이전 삼 년 칠 개월 만에 대통령 집무실이 다시 청와대로 돌아갑니다. 대통령실의 공식 명칭도 오늘 밤부터 청와대로 바뀌며 이재명 대통령은 내일부터 청와대에서 업무를 시작합니다. 용산에서의 마지막 일정은 순직 공무원 유가족과의 오찬이었습니다. 대통령실은 이번 복귀가 단순한 공간 이동이 아니라 국민과의 거리감을 좁히고 전 정권의 용산 이전 결정에 상징적 종지부를 찍는 행보라고 강조했습니다. 권위주의적 상징으로 평가받아온 청와대에 대한 인식을 바꾸고 행정 효율성을 회복하는 의미도 담겨 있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은 이천이십이 년 당선 직후 대통령실을 용산으로 옮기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국민 불편 해소와 청와대 개방을 명분으로 내세웠지만 졸속 논란과 경호 문제, 국방기능 축소 우려가 제기되며 임기 내내 비판을 받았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청와대 복귀는 정치적 상징성과 행정 효율성을 동시에 회복하려는 시도로 평가됩니다. 국민과의 물리적 심리적 거리감을 좁히고 공간 상징성을 재정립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는 이십구 일 영 시 봉황기 게양과 함께 대통령 집무실은 명실상부 청와대로 돌아갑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첫 집무와 메시지가 국민과 어떻게 소통할지 관심이 집중됩니다. 여러분은 대통령의 청와대 복귀에 대해 어떻게 보십니까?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고 더 많은 심층 뉴스와 분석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